아, 오늘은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요, 예배, 세상을 이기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들이 새벽 기도 때마다 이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매 장마다 한 장씩 읽고 있는데요. 아, 지난주부터, 어, 저희들이 창세기 일 장을 읽었고요. 오늘 순서대로 하게 되면은 이 창세기 사 장을 읽게 되는 날이어서 오늘 이 창세기 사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 창세기 사 장, 창세기 사 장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유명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구의 이야기냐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아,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고 타락하게 됩니다. 범죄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그들이 쫓겨난 후에 이 땅에 살면서 그들이 아들을 둘을 낳게 됩니다. 첫째 아들의 이름이 가인이요, 둘째 아들의 이름이 아벨이었습니다. 이 두 아들들은 자라면서 세월이 지나고 하나님께 그들이 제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을 말하게 되면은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죠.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는 농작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고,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다 보니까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배를 드린 것이죠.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둘 다 똑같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고 제사를 드렸는데, 근데 어찌된 일인지 똑같이 예배를 드렸지만, 똑같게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은요, 동생 아벨의 제사는 받았지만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누구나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누구의 제사는 받고 누구의 제사는 안 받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더라도 하나님 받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않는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지금 찾으시고 그 예배를 지금 기쁘게 흠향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느 시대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예배자를 찾는 신인데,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보게 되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주님이 찾는 자, 하나님이 찾는 자는 어떤 자이냐? 예배 드리는 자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운명을 갈라놓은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예배입니다. 예배. 여러분, 최초에 이 사람이었던 가인과 아벨, 이 둘의 운명도요, 뭘로 나눠진지 아십니까? 예배로 나눠지겠습니다. 예배로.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예배로 평가하고 예배로 나누다 보니까 예배를 잘 드렸던 아벨은 택함 받는 백성이 되었고, 예배를 잘못 드렸던 가인은 버림받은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아벨, 그가 어떤 제사를 드렸느냐, 솔직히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많은 해석이 있습니다. 또 아벨도 어, 그의 프로필에 대해서는 성경은 많은 걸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아벨 해봐야 아담의 둘째 아들이고 그 이름의 뜻도 되게 또 이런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공허하다, 허무하다, 이런 뜻이 아벨의 이름의 뜻입니다. 아벨은 그렇지만 최초라는 이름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최초의 양치는 목자였고, 최초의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의인이었고, 최초의 동물의 제사를 드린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그였지만 그는 또한 최초의 순교자가 되게 됩니다. 예배 잘 드렸더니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가인이 우리에게 기억됐다는 것이죠. 만약 아벨이 죽지 않고 살았다면은 아마 그는 아브라함처럼요, 하나님에게 위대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예배 하나 잘 드렸다는 이유만으로 형에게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럼 그의 인생이 허무한 인생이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아벨은 죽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죽었지만 지금도 아벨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그의 아벨의 삶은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아벨은 그는 죽었지만 지금도 어떻게 한다 그럽니까? 말하고 있다 그럽니다. 말하고 있다고. 예배를 드리는 게 무엇인지, 그가 드렸던 진정한 예물의 제물이 어떤 것인지, 그는 일찍 죽었지만요, 지금도 그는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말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는 예배였습니다. 그의 예배는 사람들로부터 죽임을 당한 예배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시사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아벨은 어떠한 자세가 참된 예배자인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인생이라는 것은 길게 사느냐 짧게 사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이루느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요, 어떤 예배를 드렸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예배를 드렸느냐가 후세에 그의 이름을 기록하게 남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인생에도 오늘 결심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나는 하나님이 찾는 참된 예배자가 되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결심을 가지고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끊어지고 이 땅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다음 세대, 여러분 후손들은 여러분을 생각할 때 정말 우리 엄마 아빠는 참된 하나님 찾는 예배자였다. 여러분 그렇게 기록될 수만 있다면, 불려질 수만 있다면 여러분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교회일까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기뻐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예배를 드리는 교회, 그런 교회가 하나님에게 기억되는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전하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진정 전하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 잘 드리는 교회였더라. 진정 하나님 앞에서 예배 가운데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는 그런 교회였더라. 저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억, 기억되길 바라고 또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불려지는 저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벨, 그는 뛰어난 학문도 없었고 지식도 없었고 이름도 유명하지 않았지만 오로지 하나 예배 하나 잘 드렸더니 지금도 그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 불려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가인은, 아벨은 어떤 예배를 드렸기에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칭찬과 명성을 받았을까? 오늘 우리가 칠월 시작하는 이 첫날, 첫 시간에 우리도 아벨처럼 기억에 남는 그런 예배자가 되려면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인가? 오늘 아벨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점검하는 그런 시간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의 삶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기쁨이 되는 그런 인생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좋은 예배자, 진정으로 기억되는 예배자는 어떤 예배자냐? 첫 번째는요, 처음 것을 드리는 예배자가 된다는 겁니다. 처음 것을 드리는 예배자가 되라. 여러분, 처음 것을 드린다는 거 그냥 쉽게 생각하십시오. 쉽게 생각하면은요, 모든 것의 처음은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겁니다. 모든 것의 처음은 하나님 것을 인정하는 삶. 여러분, 그 모든 걸 처음 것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 그게 바로 최고의 예배자입니다. 여러분, 아벨이 어떻게 최고의 예배자가 됐는가? 사 절 말씀 볼까요? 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멘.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습니다. 그냥, 그냥 새끼 드린 게 아닙니다. 첫 번째 난 것, 처음 것을 드렸습니다. 성경은요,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하시기를 처음 난 것은 다 여호와의 것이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했기에 이 아벨은 처음 것, 처음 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것이 짐승이든 물건이든 사람이든 그는 처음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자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예배의 정신입니다. 이게 예배의 원칙입니다. 진정한 참된 예배자는요, 나의 모든 처음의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것, 여러분, 그래서 이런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게 양의 많고 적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가 처음의 것을 하나님께 인정하는 그 삶의 자세, 그 예배, 하나님 그것을 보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한 달의 첫날을 드리는 주은 여새로 드리게 됩니다. 칠월 첫 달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예전에는 월삭 기도라고 들었습니다. 월삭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첫날의 예배, 예배라는 것이죠. 이 월삭이라는 게 그게 우리가 정한 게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그들은 매월 첫째 날을 하나님께 이렇게 예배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월 첫째 날을요, 히브리인들은, 유대인들은 그걸 뭐라 부르냐? 호데시라 부릅니다. 호데시. 히브리 말로 호데시가 뭐냐면 새롭게 연다라는 겁니다. 새롭게 연다. 그들도 이렇게 첫날 첫 시간을요, 첫 달 첫날 첫 시간을 호데시라고 부르면서 새롭게 연다 그래가지고 새벽을 깨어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겁니다. 그걸 우리가 월삭기도라는 이름으로 여기 모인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저희들이 칠월달 첫날, 첫 달을 하나님께 드린 것은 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요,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이 칠월은요, 모든 달보다 가장 뛰어난 달이었습니다. 그들은 칠월이 되는 새벽 첫날 첫 시간은요, 지난날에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이 지켜준 것을 감사하고 앞으로 남은 육 개월 동안 하나님께 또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것을 기억하면서 그들이 칠월 첫날 첫 시간 새벽에는요, 나팔을 불러가지고 이날은 거룩한 날이라고 성회를 선포했던 날이 바로 칠월의 첫날의 첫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그 시간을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이 칠월의 첫날을 드린다는 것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요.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 내가 이 첫날을 주님께 드림으로 인하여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그런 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이것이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이 첫날을 드리기를 원하기에 우리가 모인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날마다 처음 것을 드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뿐입니까? 이 첫, 한 달의 첫날을 드릴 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우리가 이 깨어나서 이곳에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새벽에 이 시간을 오려면 여러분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보통의 노래가 아니면 안 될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새벽에 깨우기 위해서 오신 분들, 특히 우리 자녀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자는 눈 비벼가면서 뭐 지금도 뭐 졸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얼마나 귀합니까? 새벽에 또 여기 오신 우리 자매님들 중에 화장하고 오신 분들은 얼마나 일찍 일어났겠습니까? 아마 꼭두새부터 일어나가지고 화장하고 오신 분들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 새벽을 우리는 드리는 겁니다. 모두 잠든 시간에 우린 깨어서 이 첫날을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새벽은 그래서 어떤 날인지 아십니까? 새벽은 기적이 일어나는 날이라고 믿습니다. 이 새벽의 시간은요, 하나님의 역사의 시간입니다. 홍해가 갈라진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만나 메추라기 내리는 것도 새벽이었습니다. 여리고가 무너진 것도 새벽이었고요. 다니엘의 사자굴의 기적도 새벽이었습니다. 주님의 부활도 새벽이었습니다. 우리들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은요, 새벽의 시간이 열린다는 걸 잊지 마시면서 여러분이 나의 인생의 처음의 첫 시간을 함께 드린다는 새벽 정신으로 여러분 나오셔서 여러분 삶이 이 땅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리는 하나님의 귀한 믿음의 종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처음에 것 드리는 것 중에서 여러분이 혹시 여러분이 일반적인 회사가 아니라 혹은 여러분이 사업장을 운영하고 계십니까? 그럼 여러분 오늘 여러분 사업장에 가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의 사업장에 첫날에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이달 하나님께서 지켜달라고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그 첫 정신, 처음에 그 하나님께 드리는 그 정신을 받으셔서 여러분 일터 가운데도 복의 복으로 임하시는 하나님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든지 처음 것 하나님 것을 인정해버리는 거, 여러분 이것이 신앙인의 자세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자세를 보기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일전에 뭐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 보십시오. 여러분 토요일만 되면은 은행을 갔습니다. 뭐 지금은 토요일 은행 안 열지만 옛날에는 토요일도 은행 열었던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열두 시면 끝났겠지만 은행 가서 저도 기억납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랬거든요. 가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내일 주일을 대비해가지고 신권을 바꿔보는 거예요. 신권을. 그래가지고 빳빳한 신권을 가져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봉투에 주일헌금 봉투에 넣어가지고요, 그거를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요 머리맡에 놓고 주무시더라고요. 어렸을 때 왜 그런지 몰랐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갈 때 준비되지 않은 모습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는 모습으로 가겠다고. 그냥 그 자리에서 지갑 열어서 헌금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빳빳한 신권으로 드리겠다. 저는 그 자세, 그 정신, 저는 그게 참 아름다워서 생각합니다. 그러지 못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요, 뭐 여러분도 그런 적 있습니까? 밤에 다리미로 돈을 핍니다. 이렇게 막 다리미로 막 돈을 핍니다. 다리미로 바짝바짝 펴가지고 아주 그냥 날카로울 정도 빻아가지고요, 그걸 또 다 집어넣어가지고 꼭 저희 부모님은요 꼭 머리맡에 주고 주무세요. 머리맡에. 그럼 저 머리맡에도 저 머리맡에도 있고 모든 가족들 머리맡에 내일 드릴 헌금이 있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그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그게 바로 예배자의 자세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께 모든 걸 드린다, 처음 걸 드린다, 많고 적음을 떠나서 그 드리는 자세, 그것이 바로 예배자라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나의 처음 것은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참된 예배자가 돼서 여러분들도요 이 땅 가운데 참된 예배자가 되어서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이 남는, 또 하나님 앞에 기록되는 그런 믿음의 종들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 우리 가운데 진짜 예배가, 예배자가 되려면 처음의 것을 드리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좀 비슷할 것 같지만 최고의 것을 드리는 자가 돼야 됩니다. 최고의 것을 드리는 자가 되라. 여러분 다시 그 사 장 사 절 말씀 제가 다 읽진 않겠지만 앞부분 이렇게 돼 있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뭘 드렸다 그럽니까? 그 기름을 드렸다 그럽니다. 기름을. 여러분 기름을 드렸다는 것은 뭐냐면요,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겁니다. 최고의 것을. 여러분 지금이야 뭐 먹을 것이 많은 시절이지만 옛날에는 기름, 기름이라 그러면 뭘, 뭘 상징했냐면요, 영양 보충을 위한 상징이었습니다.
여러분, 기름 요즘 안 드시죠? 그래, 옛날에 먹을 거 없어가지고 기름을 먹지 않았습니까? 고기 같은 그 기름 끼어 있을 때 기름 먹는 거. 저도 어렸을 때 이게 돼지고기에 기름 먹는 거, 정말 그건 아무 때나 먹는 게 아니어가지고 참 기름을 많이 떤 것 같습니다. 먹을 게 없던 시절에 여러분, 고기의 기름이 얼마나 여러분 귀한 음식이었습니까? 그걸 먹지 못하면 그랬던 것 같아요. 우리 제가 동네에 있는 애들 보게 되면은 이 기름 먹지 못한 애들은요, 얼굴에 보면은 뭐 허연 버짐 같은 거 피는 애들 있잖아요. 막 이렇게 허연 버짐 피고 영양 상태 안 좋아가지고 맨날 찬바람 보면은 노란 콧물 막 흘러내리고 그걸 또 먹어요 또. 예, 먹는 친구도 있고 손이 새까매질 정도로 다니는 애들 막 그런 애들. 옛날에는 먹이 참 없을 때는요, 그 기름이 귀한 것이죠. 아벨이 그걸 드렸다는 것입니다. 뭘 드렸냐? 가장 최고의 것, 최고의 것. 나에게 있어서 가장 최고의 것을 드렸을 때 하나님 그것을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적용하겠습니다. 아벨은 첫 새끼와 그의 기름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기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인생의 최고는 무엇입니까? 그걸 드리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의 시간입니까? 젊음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갖고 있는 가장 귀한 겁니까? 그 가장 귀한 걸 드릴 줄 알 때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그 드리는 마음을 통해서 그보다 더 위대한 걸 하나님 여러분에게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일전에 그런 설교를 한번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강단에 오더니만은 장미꽃 하나 딱 갖고 오는 거예요. 장미꽃을요. 갖고 오면서 물어보기를, 여러분 이 꽃 예쁘시죠? 그러니까 다 예쁘다 그럽니다. 예, 예쁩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어떻게 하냐면 장미꽃 딱 듣기 시작하더니만은 계속 설교하면서 꽃잎을 띄는 거예요. 하나 띄고 둘 띄고 셋 띄고. 우리는 그 설교 들으면서 아니 왜 저렇게 이쁜 장미를 꽃잎을 떼나. 그래서 꽃잎을 다 떼버린 겁니다. 뗐더니 뭐가 남습니까? 앙상한 가지만 남은 거예요. 다시 그 목사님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이래도 이쁩니까? 안 이쁘죠. 누가 이쁘다 그랬습니까? 아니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다시 장미꽃 하나를 또 이게 새 거를 꺼내더라고요. 꺼내고 다 떨어진 잎을 꺼내더라고요. 여러분 무엇으로 주님께 드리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무엇으로 드리겠습니까? 다 이파리 떨어진 막대기 같은 걸 드리겠습니까? 아니면 화려하게 이쁘게 달려있는 꽃잎을 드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드릴 때 내 인생의 최고를 드릴 줄 알 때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시간이 남으면 예배 드리겠습니다. 내가 시간이 되면은 뭘 하겠습니다. 내가 내 거 다 하고 나서 남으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뭐 없어가지고 여러분에게 무엇을 드릴 때 기뻐하는 줄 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이 무엇을 드리던 그 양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내 인생의 최고의 것, 가장 화려하고 가장 꽃이 피고 가장 아름답게 드리는 그 자세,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참된 예배자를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그때 드렸던 예배가 이제 청년, 사실은 청년 헌신 예배였거든요. 그때 그 말씀 드리면서 그분이 그 말 하더라고요. 당신 청년입니까? 일 년 동안 학교 휴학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위해서 멋지게 살아보십시오. 가장 바쁘다라는, 가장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이십 대의 일 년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막 그분이 그때 그렇게 막 말해가지고 막 우리들 막 그때 막 일 년 막 휴학해가지고 막 하나님 일하고 선교 나가고 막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때 그 목사님의 그 마음을 여러분에게 오늘 권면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최고의 것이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인생의 전성기가 있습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가장 최고가 있습니까? 그걸 드릴 줄 알 때 하나님은요, 진정한 참된 예배자라고 말씀해 준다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최고의 것을 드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의 삶이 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며 하나님의 참된 예배자가 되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참된 예배가 되려면 무엇이냐? 처음 것을 드리고 최고 것을 드리는데 마지막 하나 뭐냐면 믿음으로 드릴 때 최고의 예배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신약 성경에서 이 아벨의 제사를 이렇게 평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준비된 자막을 통해서 말씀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보십시오. 아벨의 드린 예배는 믿음으로 드린 예배였습니다. 믿음으로 드린 예배. 하나님이 왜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을까? 신약성경에서 말하기를 그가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셨다라고 기록된 것이죠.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을 믿는 예배였습니다. 내가 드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신뢰하며 드리는 예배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이 없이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대요. 그래서 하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믿음의 반응을 드리며 예배할 때 하나님은요, 그 예물을 기쁘게 받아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 이전에 올 때마다 그런 믿음으로 드리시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마다 하나님께 상주심을 잊지 마시면서 여러분들이요, 단 한 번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최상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왜 이 믿음을 얘기하냐면요, 제가 일전에 청년 때 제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게 제가 환상인지 꿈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죽었습니다. 진짜 죽은 게 아니고요, 제가 죽어가지고요, 눈을 떠봤더니 온통 세상이 하얀 거예요. 하얀 거예요.
근데 이 하얀 세상 속에서 제가 앞으로 계속 걸어갔습니다. 걸어가는데 제가 아마 그때 기억으로는요, 이게 너무 생생해서 이게 환상이나 꿈인지 모르겠는데 걸어가도 걸어가도 끝이 없어요. 근데 계속 걸어가다 보니까 앞에 뭐 허연 게 보입니다. 허연 게. 허연 게 보이는데 그게 뭐냐면은 큰 탁자가 보이는 거예요. 흰 탁자가. 그때 제가 생각했습니다. 아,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백보좌인가 보다. 이 백보좌 앞에 선다는 건 뭡니까? 이제 내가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결정하는 그거예요. 제가 이제 그 백보좌 앞에 간 거예요. 갔더니 제가 순간적으로 아, 여기서 나는 이제 천국 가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 보좌 앞으로 딱 나가는데 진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 모양은 없는데 큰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큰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무슨 소리인지 못 알을 정도의 소리가 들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아, 저분이 하나님과 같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제 딴에는 제가 천국 갈 줄 알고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막 얘기했어요. 근데 제가 몇 번을 불렀는데 나중에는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어떤 음성이 들리는지 아십니까? 나는 네가 누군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일 아니라고 여러분 뭐 아무렇게 생각하시는군요. 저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나는 네가 누군지 모른다. 제가 하나님이 못 들었을까 봐 제가 누군지 아세요? 제가 누구예요? 막 소리 질렀거든요. 또다시 음성이 들리기를 나는 네가 누군지 모른다. 아, 그때 제가 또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아니, 제가 하나님께 드린 예배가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렸는데, 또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헌금 드렸는데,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봉사했는데, 아니 나를 몰라요? 제가 소리를 얼마나 질렀겠습니까? 여기서 잘못되면 지옥 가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때 소리가 들리기를 어떤 소리냐면 나는 너의 예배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그때 깨어났어요. 깨어났어요. 깨어났는데 깨어난 다음에 제 인생이요, 제가 너무 심각했습니다. 이게 진짜였으면 내가 죽고 나서 하나님 만났는데 하나님이 나는 너의 예배를 한 번도 드린 적이 없다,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 내가 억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예배를 돌아봤습니다. 그럴만도 하더라고요. 맨날 예배 시간에 늦게 들어오고요. 맨날 예배 시간에 장로님 기도할 때 들어오는 게 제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맨날 일찍 가라 그러더라도 됐다고 하면서 맨날 기도 시간에 들어가고, 예배 시간에 딴짓하고, 설교 시간에 주보 검열하고 글자 틀린 거 없나 다 찾아보고 막 이렇게 하고, 축도하기 전에 도망가고, 그러면서 제 딴에는 난 그래 예배 드렸다. 저는 지금까지 저의 만족을 위해서 예배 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음성을 딱 듣고 난 다음에 제가 하나님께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앞으로 얼마나 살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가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인정하는 딱 한 번만이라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예배를 드리다가 죽겠습니다. 그래 하나님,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나를 기억해 주세요.
제가 청년 때, 대학생 때 그 기도를 드리고 난 다음에요, 제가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정말 진짜 예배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간순간 하나님이 나를 보신다는 생각을 가지고요, 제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제 삶이 다 갈라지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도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믿음의 종으로 여러분 다 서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은 누가 진짜 좋은 예배자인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처음 것을 드리는 자입니다. 두 번째는 최고의 것을 드린 자입니다. 세 번째는 믿음으로 드리는 자입니다. 여러분이 예배가 무엇인지 여러분이 오늘 말씀 통해서 깨닫는 가운데 여러분 삶이 최고의 것으로 최상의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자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